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냥코 대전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멍멍왕국의 재앙 보이시죠? 이게 새로 나왔는데 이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도전하기 위해서는 멍멍왕국의 이변 5를 클리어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이거 5번 깨야 된다는 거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쉬우니까 그냥 날먹으로 깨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노래 뭐야? 이거 그 콜라보에 나왔던 것 같은데 노래가. 바로 컷. 자, 마을 사람들의 배웅. 이거 그거 10주년, 아니 11주년인가? 그거 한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귀여운 물개가 나왔네요. 네, 바로 클리어. 길을 막는 아저씨. 금구슬 주는 건 아니겠지?
Hello.
아, 진짜 금구슬? 네, 바로 클리어.
안녕하세요.
보너스 제발 이것 좀 해주세요. 이건 그냥 30분 기다렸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새 30분이 지났습니다. 그 덕분에 글락사우나를 깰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멍뭉성으로 출발. 출발. 이것도 바로 깨겠죠 뭐. 자, 다 공격 가라 자식들아. 오, 이번에는 멧돼지가 여기 그거 보스네요. 아이고, 바로 도축됐네. 바로 클리어. 자, 아, 또 30분 기다려야 돼? 자, 또 30분이 지났습니다. 자, 이제 빨리 불길한 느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쟤 나오네. 응, 바로 강무컷. 자, 이제 5번 깼으니까 이제 나와야겠죠? 오케이, 멍멍 왕국의 재앙. 5스테이지네요. 일단 continue 불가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금은 그 나루토에 나올 법한 그런 부금입니다. 이거 보스 죽이기 전까지는 절대로 성불을 못하네요. 개 같네. 오, 야, 멋있다, 쟤. 저거 그 얼굴에 저거 11주년 저건가? 일단은 1스테이지는 가볍게 깼습니다. 보스는 한번 보자. 수수께끼의 재앙. 아, 떠있는 적이네. 멈추있는 거 불가능하네요. 크로노스의 천적 일단 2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좀 빨간 적들이 좀 많이 나오네요. 야, 근데 좀 멋있게 생기긴 했다. 저거 왠지 좀 드론같이 생겼는데, 드론? 진짜 그런 거 나오면 좋겠다. 막 스킨이 있는 것처럼 드론에게도 뭐 저런 스킨 있으면 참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3스테이지 붕괴되는 마을 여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테이지 자체는 그렇게 어렵다는 느낌은 받지 않습니다. 오야, 잠깐 공룡이 커졌다. 야, 뭐야? 저 새끼 뭐야? 저 녀석 뭔데 무트를 한 방에. 어? 야, 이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야, 이거 갑자기 어려워지는데 4스테이지부터? 야, 자밥 스테이지가 아니었구나.
13% 남았다. 13%. 오케이. 그렇게 나오면 나도 진심으로 가줘야지. 바로 떠적신 넣어주고 관종도 넣어주고 이 녀석까지. 이자나기도 빼놓으면 섭하지. 오케이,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갑자기 어려져서 좀 깜짝 놀랐는데 뭐 코스모 있으면 다 깨겠지. 원거리로 깔짝하면 이기겠지. 오케이, 등장했죠. 야, 근데 멋있긴 멋있다. 어? 진짜 스킨 한번 내줘라, 크로노스. 나 코스모는 공격 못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클리어. 야, 이러면 5스테이지 어떻게 나오려나? 근데 뭐 5스테이지 나와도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붕괴되는 마을 클리어. 뒤틀리는 시공간, 여기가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정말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경은 마음에 드네. 야, 바로 나오네. 돈 모을 시간도 안 주네. 아, 좀비도 나오네? 아하, 귀찮게 냈네 이거. 일단 돈 수급을 좀 해봅시다. 그래도 그냥 코스모로 깔짝깔짝거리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자나기 보내서 좀비를 일단 처리 좀 합시다. 하필이면 제일 귀찮아 하는 적이 나왔네. 오케이, 코스모 가자.
코스 코스.
윈디 가지고. 이런 깬 거 아닌가? 야, 뭐야, 그렇게 어렵진 않대? 역시 윈디는 신이! 야, 이거 윈디 있으면 거의 다 깨겠네 이거. 역시 또적의 신. 그렇지. 아, 야, 이거 캐차이도 주네. 뭐야? 어? 아, 이거 3스테이지, 이거 4스테이지였구나? 이런, 씨, 괜히 오버했네. 아, 뭐야, 이거. 3스테이지. <laughs> 자, 진짜 마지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양이들은 힘을 모았다. 야, 여기 악마 나오네? 잠깐만. 그럼 악마... 아니야, 그냥 가자. 뭐, 얘네 둘이 어떻게든 해주겠지. 일단 그냥 노밖으로 갑시다. 흑세를 뽑아주고 바로 윈디 보내고. 오케이, 코스모 이제 소환시켜주고. 아, 윈디가 좀 때려줘야 되는데. 아, 안 돼. 믿을 건 코스모밖에 없다.
줄까?
안 돼. 일단 라인을 좀 유지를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빨리, 아, 윈디가 빨리 나와야 될 텐데, 그러면. 오케이, 이자나기 보내주고, 윈디 재출전. 이러면 깬 것 같은데? 야, 공격이 커졌다. 윈디 한 번만 써라, 한 번만. 야, 이씨. 네, 이자나기까지 죽었네요. 하지만 흑세를 뽑았으니까 그녀가 알아서 다 해줄 겁니다. 야, 근데 겁나 세네, 근데. 윈디를 거의 두 방에 죽네. 거의 얘 떠적에 거의 신인데. 오케이, 오케이, 컷. 응, 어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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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네가 신이면 어쩔 건데. 야, 그래도 좀 위험했네. 이 스테이지 좀 위험했습니다. 그래도 라인 유지를 좀 잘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케이, 진짜 클리어. 나이스. 아, 이렇게 해서 다 끝났네요. 끝.